정세균 국무총리가 경주 불국사를 찾았습니다. 여권의 대권 잠룡을 급부상하고 있는 정세균 국무총리가 천년고도 경주 불국사를 찾았습니다. 최근 2주 사이 3번이나 경북을 찾고 있어 향후 행보가 주목됩니다. 정 총리는 지난달 30일 경북도청, 7일 포항에 이어 일주일 만인 14일 다시 경주를 찾았습니다. 정 총리는 14일 오후 경주 불국사를 방문해 경내 총지당에서 종우 불국사 주지스님, 이철우 경북도지사, 주낙영 경주시장, 서호대 경주시의회 의장 등과 차담회를 가진 후 극락전에서 참배했습니다. 이 자리에서 이철우 경북도지사와 주낙영 경주시장은 정세균 국무총리에게 방폐장 유치지역 지원사업 등 현안 문제를 건의했습니다. 경주 방폐장은 1986년 이후 19년간 표류해온 국책사업으로 2005년 주민투표 결과 89.5%의 압도적인 찬성률로 유치됐지만 현재까지 정부가 약속한 55개 사업 중 완료된 사업은 34건에 불과해 별도로 예산을 편성해 우선 지원될 수 있도록 요구했습니다. 또 2005년 중저준위 방사성 폐기물 처분시설의 유치지역 지원에 관한 법률 제정 이후 한 번도 개정되지 않은 방폐물 반입 수수료를 현실에 맞게 인상해 줄 것도 요청했습니다. 이와 함께 경주 문무대왕릉 정비를 위해 내년도 국비 27억 원의 추가 지원과 천북 희망농원 환경 개선을 위한 국비 210억 원 신규 반영, 혁신 원자력 연구개발 기반 조성을 위한 기획재정부 예타 조기 추진과 국비 255억 원 지원, 검단 일반산업단지 진입도로 건설 마무리를 위한 국비 74억 원 추가 지원 등을 함께 건의했습니다. 정세균 국무총리는 그동안 원전과 방폐장으로 인한 경주 시민의 깊은 상처가 치유되고 코로나19로 어려운 지역 경제가 되살아날 수 있도록 범정부 차원에서 적극 지원하도록 노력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한편 정 총리는 지난달 30일 경북 안동에서 민생투어를 시작했습니다. 당시 정 총리는 정부 서울청사나 정부 세종청사에서 열어왔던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 회의를 안동 경북도청에서 주재했습니다. 지난 7일에는 경북 포항 죽도시장을 찾아 전통시장 홍보에 나서고 지진피해 복구 지원을 약속하기도 했습니다. 방문 후 정 총리는 페이스북에 저는 포항의 사위다. 아내의 고향이 포항이라고 소개하기도 했습니다. 경북신문TV 구예슬입니다.